세종시 금강 범람. 이천이십 년 팔월 오일 현재. 여기는 세종시 금강변 세종보 입구. 비가 얼마나 많이 왔나 한번 보게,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보자. 야, 비가 어마무시하게 오긴 왔다. 비가 흰두리대교, 저 멀리 보이는 한두리대교, 저쪽은 세종시 강남 대평동 쪽, 여기는 첫마을 삼 단지 세종 금강보, 세종 금강보 산책로인데요. 여기가 물이, 비가 이렇게 많이 왔습니다. 이렇게. 야, 이러니 난리가 났지, 난리가 났어. 장난이 아니군요. 우와, 비 많이 왔네. 이천이십 년 여름 일기예보 예측상으로는 올여름은 백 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무더위가 찌는 듯한 폭염이 시작된다고 했는데, 폭염은커녕 비만 칠, 팔월 내내 올여름은 무더위를 몰랐습니다. 비가 계속 와서. 우 가봅니다. 이제 콜라 물까지만 사면 그냥 나가겠습니다. 위험해서. 위험합니다. 위험해. 위험합니다. 위험해.
요거 저희는 갈 수가 없어. 촬영 좀 했더만. 와, 쓰레기. 여기는 세종시 금강보. 더 들어갈랬더니 조그만한데 무릎까지 차갖고 들어갈 수가 없어요.
자, 참샘약수터는 비가 이렇게 많이 와서 범람, 강이 범람하고도 아, 깨, 물이 깨끗하게 이렇게 시원하게 흘러내리고 있습니다. 세종시 첫마을 삼 단지와 칠 단지 사이에 있는 근린야산공원 아래에 있는 참샘약수터. 비가 오니까 물이 더 많이 나오네.
볼만했다면 구독, 좋아요, 재미없었다면 지뢰를 눌러주십시오.